하신 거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길영입니다. 자, 학교마다 이제 중간고사 날짜가 나왔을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중간고사 잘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1학년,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제 고등학교에서 보는 이 첫 번째 중간고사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자, 우리가 신학기 때 이 중간고사를 통해서 기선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오늘 이제 시험 대비 빈출 문제집 프로듀스를 무료 배포하는데 이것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도 꽤 시험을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자, 선생님이 짧고 간단하게 촬영을 해서 마무리를 할 테니까 꼭 봐야 됩니다. 끝까지. 교재는 총 6종류야. 고등학교 1학년은 일단 197제, 요번에 수학상. 그 다음에 고등학교 2학년부터는 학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고2, 고3은 자기 학교의 실정에 맞게끔 이 무료 교재를 신청을 해야 되는데 수학 1은 196제, 그리고 또 요번에 신기하게 수학 2를 보는 학교가 있을 거예요. 참 진짜 신기해. 이상해 하여튼. 그지? 수투 199제, 그러니까 199문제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 확률과 통계 120제, 미적분 120제, 기하 100제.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이 시험 대비 빈출 문제집을 무료로 배포하니까 요 지금 밑에 보면 더보기 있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볼 텐데 더보기를 눌러보면 무료 신청하는 그 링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신청하시면 되고, 작년에 이 프로듀스 교재를 가지고 시험을 봐서 이제 올라온 후기들을 좀 보니까요. 내신 시험 보기 한 달 전부터 프로듀스 문제집으로 공부했어요. 강의도 함께 활용하면서 차쌤이 알려주시는 꿀팁도 함께 익혔어요. 이게 교재는 무료 배포하고요. <laughs> 무료 배포하고요. 선생님이 이 해설 강의를 전문항 촬영하는데 선생님이 99% 정도 촬영했고 1%는 다른 선생님이 촬영을 했는데, 자, 강의는 이제 유료입니다. 강의는. 교재는 무료고, 자, 시험지를 받았을 때 푸듀에서 풀었던 문제들이 한 8, 90% 정도 나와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퓨듀 <laughs> 발음이 이렇게 오늘 푸듀 문제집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이 세븐에듀 연구팀이 한 200개 고등학교의 시험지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니까 정말 이게 어긋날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프로듀스에서 엄청나게 진짜 시험에 많이 나올 겁니다. 지금 그죠? 이 박민땡 학생의 이제 이 후기를 보니까 시험 보기 전에 우연히 유튜브에서 3초 풀이법을 보고 시험 문제를 맞췄던 적이 있어서 강의를 신청했는데 나도 과연 오를 수 있을까? 반신반의를 했다는 거죠. 자, 시험 볼 때 항상 시간에 쫓겨가지고 이제 문제를 다 풀지 못해서 점수가 안 나왔는데, 이제 선생님이 물론 유튜브에도 3초 풀이법을 올리긴 하지만 실제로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 한 3초 풀이가 고등학교 때 한 4,000개 정도 내가 가르쳐 주는 것 같은데, 3초 풀이법을 배우고 나니까 시험 문제를 다 풀고 마킹까지 했는데도 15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검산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 결과 98점 받았고 수학 전교 2등 했어요. 브라보. 자, 이 학생 늘 60, 70점대였는데 무려 오늘 90점을 받았다는 거죠. 자, 푸듀 강추합니다. 문제 푸는 팁을, 선생님이 문제 푸는 팁을 엄청나게 알려주는데 학생들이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맨날 유형 문제집만 그냥 풀고 뒤에 있는 해설만 열심히 보고 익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맨날 보는 그 유형 문제집의 풀이를 쓴 그 사람들은요, 여러분들이 시험 시간 안에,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해결해야 된다는 걸 고려하지 않고 해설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집에 뒤에 나와 있는 해설대로 풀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1분 40초 안에 풀어야 되잖아. 객관식 같은 경우는. 근데 한 4분, 5분 걸려도 풀 수 없게끔 이 해설이 돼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선생님의 3초 풀이법을 꼭 배워야 된다고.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수시를 대부분의 학생들이 쓸 텐데 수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내신이잖아. 그치? 자, 선생님이 진짜 선생님의 문제풀이 그 노하우, 팁을 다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 자, 지난 시험보다 무려 26점 올라서 96점을 받았다는 거고요. 딱 두 개만 더 읽어볼게요. 전교생 중에 100점 받은 사람이 저 혼자입니다. 자, 푸듀에서 풀었던 유형의 문제들이 거의 나왔고 심지어 숫자만 바꾼 문제도 있었어요. 많을 겁니다. 자, 무려 32점이나 올랐습니다. 52점에서 84점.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 그랬습니까? 차쌤이 꿀팁도 많이 알려주셔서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 몇 회독을 했다는 거야? 야, 진짜 얘는 독하다, 그지? 8회독에서 10회독 정도를 했다는 거야, 푸듀를. 자, 여러분, 이래도 또 무료인데 교재 안 받으시겠습니까? 이거 안 받으면 진짜 손해야. 자, 일단 요번 시험 범위는 선생님이 다 읽진 않을게요. 고등학교 1학년 수학상, 그 수학완, 그 이제 이 푸듀에 나온 그 이 범위를 얘기하는 거고, 고등학교 2학년 수투 뭐 안 읽을게요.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푸듀에 이제 요번 교재 구성이 이렇게 범위가 돼 있다는 거고, 교재 구성을 보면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돼 있는데 고난도 문항이나 서술형 대비는 특별한 설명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것 같고, 내신 만점이라는 거는 진짜 학교들을 우리가 분석하면서 정말 이 문제는 공통으로 많이 나온다. 200개 학교를 분석해서. 그래서 이제 내신 만점에다가 그 빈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실어놨고, 미라클 특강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3초 풀이법을 이제 집중적으로 가르쳐주는 그런 문항들만 이제 미라클 특강에 이제 모아놨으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 원래 이제 수학이라는 건 개념 공부하고 유형 공부하고 빈출, 시험에 많이 나오는 프로듀스 풀고 마지막에 이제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이제 이 내신 기출을 이제 실전 훈련을 하는데 50분 동안 시간을 정해가지고, 근데 나는 이제 좀 시간이 부족하고 공부를 많이 못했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개념 다음에 그냥 프로듀스로 가는 게 시간적으로, 왜냐면 푸디만 해도 실은 한 3주 정도는 걸리기 때문에 정 시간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개념에서 바로 프로듀스로 넘어가라. 자, 우리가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이 5월 초에 시험 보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중간고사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지막 일주일 정도, 4월 말에 일주일 정도는 최소한 실전 훈련을 할, 그죠? 그런 기간을 빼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듀스를 한 3주 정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자, 요렇게 대략 구성을 하면 되고, 실전 훈련을 선생님의 이 세븐에듀 수강생 중에서 올패스 수강생 같은 경우는 20회 정도를 다운받아서 요번 중간고사 대비를 실전 훈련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만약에 신규로 요번에 올패스를 신청했다 그러면 책으로 보내드립니다. 따끈따끈하게 교재를 제작해서. 아, 선생님 저는 그냥 유료 수강생이 아닌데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세븐에듀에 들어오시면 3회 정도 무료로 다운받아서 시험 대비 훈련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선생님이 요번 시험 그 내신 공부 핵심 키워드를 뽑아봤는데, 첫 번째는 1학기 중간고사가 중요하다는 거. 왜? 멘탈이 첫 번째 시험을 잘 보면 신이 나가지고 사람은요 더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시험을 망치잖아? 그러면 굉장히 다운된다고. 공부할 맛이 안 난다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중간고사 잘 봐야 된다 이런 얘기고, 중간고사랑 기말고사 사이는 대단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특히 3월 같은 경우는 기말고사 대비의 개념 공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해놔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거, 수학은요 한 문제당 하나의 풀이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강의할 때도 이제 두 가지 풀이, 세 가지 풀이를 많이 가르쳐 주잖아. 그리고 특히 객관식 나오면 이렇게 풀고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풀어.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풀이로 가르쳐주는 경우가 많지. 왜냐하면 아니 생각해봐. 서술형은요 완전 FM으로 완전 모범답안대로 풀어야 돼요. 하지만 객관식 같은 경우는 그냥 답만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교과서 풀이대로 풀어가지고는 실제로는 정말 시험 시간에 다 풀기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가지 풀이를 많이 가르쳐준다고. 객관식 나오면 이렇게 풀고 서술형 나오면 그냥 교과서적으로 풀어. 이렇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다양한 풀이 방법 여러분들 꼭 배워야 됩니다. 익히고. 자, 그 다음에 문제를 어느 정도 풀었으면요. 그 다음부터는 독서하듯이 내가 한번 풀었던 문제를 눈으로 그냥 계속 보는 게 좋아. 아, 이건 이렇게, 왜냐면 다 풀어볼 시간은 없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 이 문제는 눈으로만 쭉 독서하듯이 풀면서 보면서 다시 풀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보면서 문제의 구조만 계속 눈에 익히잖아. 엄청나게 시험 시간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독서하듯이 문제를 자주 반복해서 봐라. 그죠? 뭐 풀이랑 같이 봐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 볼 때는. 서술형. 자, 시험 배점이, 서술형 배점이 높은 학교 같은 경우는 보통 한 40점 정도 되고, 물론 더 높은 학교도 있지만 보통 3, 40점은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 서술형 대비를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근데 선생님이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서술형 대비를 안 해보고 시험 시간에 들어가서 그냥 쓰려고 하는데 그냥 망하겠죠. 그러면 이 서술형 대비 반드시 빈 연습장에다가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고, 그 프로듀스 이 교재에도 서술형 대비 문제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백지에다가 자기가 직접 써보도록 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 실전 훈련을 잘 안 하는데 수학을 잘하는 거랑 시험을 잘 보는 건 달라요. 우리는 그냥 문제를 잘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한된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50분 안에 보통 한 23문제 정도를 풀어야 되잖아. 서술형 포함해서. 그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는데 현장 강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20회 정도는 선생님이 시킨다는 사실. 그리고 좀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시간이 좀 남는 학생들은 40회, 50회도 시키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20회 정도는 꼭 실전 훈련을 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교재 신청 방법 여기 지금 유튜브 더보기 링크 밑에 보면 있습니다. 들어가서 어느 과목을 신청하는지 그냥 꼭 써야 돼. 진짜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선생님 프로듀스 신청합니다. 아주 그냥 미워할 거야. 정확하게 수학 1 신청합니다. 수학 2 신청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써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무료입니다. 무료 열공단. 나는 도무지 지금 감을 못 잡겠다. 수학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세븐에듀 들어와서 열공단, 그죠? 여기 밑에 링크 있습니다. 들어와서 열공단 신청하시면 저희 전문 연구원들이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조언도 주고, 다 비밀글이야 이거. 그리고 학습 계획도 짜드리기 때문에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븐에듀가 여러분의 수학을 책임지겠습니다. 내신부터 수능까지, 고3 완전하게 여러분들이 수능 보는 그날까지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저희는 끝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해서 수능 날까지 정말 수학 아무 걱정 없이 우리 1등급 찍어봅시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저희는 모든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